그러면 RS 사 번 맵 남캐방주고요. 자, 삼 인클 한번 들어갑시다.
全員、俺が守ってみせる。ああ、
喧嘩か。ちょっと隠れておくか。ここでいいや。
솔직히 마토른 정도가 필요가 할까? <laughs> 그런 의구심이 들기는 하지만
持ちこたえてください。
이 매복자 직군이 기본 딜량은 높아서 제법 세거든요. 근데 튼튼한 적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 스킬 키면 돼요. 그리고 마토른 데려온 이유가 사저지라서. 이 추위에 저 옷차림 괜찮은 건가? 괜찮습니다. 빈결만 안 걸리면 되지 뭐. 그리고 마토울은 세라그 출신이라 얘 세라그 소속이거든요.
この盾、いつでも行きます。
추위에 어느 정도 적응했을 거야. 그러니까 평소에 가죽으로 된 자켓 입고 다니지. 나 이 눈덩이 좀 웃긴 것 같아. 빅토리아.
こ こだここ。
음, 이제 스킬을 켜줍시다. 슬슬.
どうすりゃどうすいいぞ、もっとやれ。
데미지는 둘째치고 속박도 걸어줘서. 에단 쓰면은 종종 그럴 때 있어요. 에단이 막타를 치거나 아니면 적을 모-, 모아서 한 번에 처리하려는데 에단이 다 죽이고 있어. 그런 경우가 제법 많아요. 어, 이거 물량 처리되나?
俺が先駆け、この盾、力押しだけと。
스킬 다 켜주고요.
あなたのお薬です。受け取ってください。
어, 됐다.
どうすりゃいいぞ、もっとやれ。
이거 운빨이야. 방금 봤어요? 놓칠 뻔한 거? 속박 못 걸면 그대로 지나가용. 네, 얘 투석기까지 잡으면 끝납니다. 안셀도 이제 다음 주 EX 맵 깰 때 되면은 정장을 입고 있겠죠?
どうすりゃ俺が見えないだろ。
좋아요. 다 잡았습니다. 이제 여기 마딜러 하나 추가하면은 금방 잡는 거지.
俺だって頑張ったぜ。あんたも見てただろう。 まあ。
정장 입은 토끼, 토끼 집사. 맞아요? 저 중섭에선 있으니까. 사 번 맵 클리어 했고요.